반갑습니다. 부의화신입니다. 오늘이 3월 29일이고요. 지금 보시는 종목이 3월 27일 금요일날 시장에 관심 받았던 종목입니다. <clears throat> 시장에 관심 받았던 종목을 본다는 이유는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여기서 물론 잘 고르면은 월요일날 상승하는 종목도 있을 거고 또 빠지는 종목도 있을 거고, 뭐 3000개, 2700개, 2800개 되는 종목을 전부 다 볼 수 없으니까 그 중에서 보고 뭐 괜찮다 싶은 걸 스스로 찾을, 그게 안 되면은 요걸 보면서 짧게 보면서 <clears throat> 자기가 이제 찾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물론 뭐 주식은 잘 찍으면 올라가는 거고 뭐 찍으면 올라가는 겁니다. 단기나 단타는 그런 거죠. 잘 찍었을 때 올라가고 잘못 찍으면 빠지고, 그게 단타 단기입니다. 그러니까 시장에 관심 받았던 종목을 이렇게 보는 이유는 뭐가 있냐면, 어떤 종목들이 지금 사람들한테 관심을 보이고 있구나. 지금 어떤 이슈로 인해서 사람들이 관심을 보이구나. 그러니까 시장에 가장 이슈나 관심 받았던 종목들이 뭐가 있는지 그걸 이제 좀 판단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보는 거고, 최근 들어서 이제 한두 달 정도는 이제 코로나 관련주들, 그런 종목들이 이제 시장에 관심 받아서 그 종목들이 계속 올라가고, 어떤 종목이 코로나지 난 잘 모르겠는데 라고 생각하면 이제 오늘이나 이제 시장에 관심 받고 있는 종목들을 보는 거죠. 프레임이 이제 <clears throat> 시장에 관심이 이제 조금씩 바뀌고 있으니까, 아, 이제는 어떤 걸로 바뀌어가고 있구나, 뭐 그런 것도 같이 보는 그 장점이 있다고 보죠. 이걸 본다 해가 돈을 벌고 뭐 주식을 잘 하고 이런 건 아닙니다. 그냥 내가 뭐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고, 지금 시장에 뭐가 관심 받고 있지, 뭐 그걸 잘 몰랐을 때 <clears throat> 이슈를 받는 종목이 있어야지, 뭐 재료나 이런 것도 자기가 찾기 어렵고, 뭐 2700 종목을 다 찾아볼 수는 없으니까 그 중에서 이제 좀 내가 찾아볼 만한 종목들이 뭐가 있을까, 그걸 잘 모를 때 이런 그 관심 받았던 종목들 좀 보는 거죠. 보고 이 정도 종목이면 시장에 어떤 관심으로 지금 이 종목이 급등을 하고 있을까, 그거를 한 잘 찍어서 몇 개만 보면은, 아, 대충 시장에 지금 이슈가 이런 게 흘러가고 있구나, 이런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요렇게 보는 겁니다. 100종목이 지금 최근 들어서 이제 지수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지수가 하락했는 게 이제 올라가면서 전체적으로 지수가 이제 올라가고 있는 거고, 종목들이 다 이제 많이 올라가는 거고, 이 중에서도 이제 안 오르는 종목들은 잘 안 오르거든요. 많이 오르는 종목이 있는 비해 반면에 좀 적게 오르는 종목들, 빠졌다가 이제 다시 올라가는 종목들은 원래 그 주가가 적정 주가라는 게 있는데, 그 주가에서 지수가 이제 빠짐으로써 지수가 빠졌다, 지수가 전체적으로 10%씩 막 5%씩 이래 빠졌다는 거는 모든 종목이 거의 다 빠졌다는 결과고, 그 빠졌다는 이유는 이제 회사와 그거랑 경영이나 뭐 회사의 조건이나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지수가 빠졌기 때문에 그 회사 종목을 팔아서 그냥 지수가 내려간 거죠. 종목의 가격이 내려간 거고, 그 불안감이 사라지면서 제일 먼저 들어오는 게 원래 그 들어왔던 원래 적정 주가라는 게 있는데 그 주가에서 이제 지수가 빠져서 나갔던 돈이 다시 들어왔을 때 그 종목이 이제 들어오는 거고, 원래 주가가 이제 빠지고 있는 상황에서 지수 때문에 빠지는 거는 들어왔을 때 잘 안 들어오죠. 그 돈이 잘 안 들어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더 좋은 종목이 있는데 굳이 이제 똑같은 그 종목에 들어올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 종목들은 상대적으로 좀 덜 올라가는 거고, 원래는 적정했는 가격이 이 가격인데 지수로 폭락했다 싶은 때는 이제 좀 빨리 들어오는 거고, 그래서 반등이 이제 지수랑 거의 비슷하게 반등이 좀 많이 나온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중에 보시고 뭐 지금 시간이 한 오후 6시인데 시간이 얼마 안 되니까 내일 뭐 잘 보시고 찾으시면은 뭐 대략적으로 보시고 뭐 단타를 치든 뭐 단기 매매를 하시든 간에 잘 선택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부의화신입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 얘기하고 싶은 건 지금은 이제 지수를 항상 같이 봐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종목만 봐서는 조금 지금 상황에서는 조금 어렵다 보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지수가 이제 빠질 때, 아, 이때쯤이면 지수가 빠지지 않겠나. 지금 최근 저번 주 같은 경우는 23일부터 27일까지 그냥 한 5일 정도는 지수가 계속 올랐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종목을 사더라도 상대적으로 덜 올라가는 거였지, 다른 종목 20% 30% 갈 때 내가 사는 종목 2, 3% 올라가는 것 뿐이었지 거의 다 대부분이 올라가는 종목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다음 주는 조금 다르지 않을까라는 저는 예상을 합니다. 다음 주 같은 경우는 이제 오르는 종목만 오르고 빠지는 종목 빠지고 막 이런 식으로 지수가 어느 정도 안정권에 들어버리면은 한 1%, 뭐 지수가 1%나 2% 빠지든지 오르든지 이제 크게 등락을 안 하면은 이제 지수는, 주가는 확연하게 드러나거든요. 오르는 종목은 오르고 빠지는 종목은 빠지고. 그랬을 때 그걸 좀 유념하시고 이제 지수도 같이 보면서 종목을 단기적으로 할 때는 그렇게 판단하는 게 아무래도 좀 좋지 않을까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가집니다. <clears throat> 다음 주도 성공 투자하십시오. 너무 자만을 하지 말라는 그 얘기를 꼭 하고 싶어요. 운하고 실력하고 헷갈려서 주식을 하게 되면은 안 됩니다. 저번 주 같은 경우는 지수가 다 올랐기 때문에 자기 실력이 좋아서 올라가는 것보다는 지수가 다 올랐기 때문에 어떤 종목을 사도 다 수익이 났어요. 그랬을 때, 아, 내가 정말 종목을 잘 고르고 잘 찍었구나 이런 생각보다는 지수의 영향이다 생각을 하고 조금 이제 내가 잘한다, 종목을 잘 골랐어 이런 그거보다는 운빨이다 이런 생각을 좀 가지면서 단기 매매를 하시면은 다음 주도 조금 좀 주의하면서 좀 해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clears throat> 항상 성공 투자하십시오. 위험한 투자보다는 안전한 투자. 주식 자체가 안전하진 않는데 그래도 항상 성공 투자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부의화신이었습니다.